자, 이제 북미지역연구 구 주차 마지막 세 번째 시간을 이제 우리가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 번째 시간에까지 이제 뭐 세 번째 포인트를 끝냈는데요. 그러니까 표 우리가 이제 살펴봤죠. 이제 어, 네 번째, 북미 소비 시장 공략을 위한 사 대 신전략, 우리가 흔히 이제 식스 피 전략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그러면 식스 피가 뭔가 이렇게 보면 첫 번째 power consumer에서 이 파워의 P, 두 번째는 personal의 P, 세 번째는 프리미엄의 P, 그 다음에 practical의 P, 그 다음에 prompt의 P, 그 다음에 패키지의 P. 그래서 이거 premium and practical은 이제 세 번째 파트에서 하고요. 그 다음에 prompt and package는 이제 네 번째 파트에서 합니다. 첫 번째는 power consumer, 두 번째는 personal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식스 피, 그러니까 다 이제 여섯 개 이제 P로 시작하는 이제 단어들을 먼저 봤죠, 조금 전에. 그래서 요, 요거를, 어, 뭐 분류는 네 개로 분류했습니다만은 이 P는 이제 여섯 개가 들어가는 이제 이 단어가 이제 핵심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power consumer입니다. 파워 소비 계층의 소비 코드를 파악할 필요가 있죠. 이제 보면은 이제 베이비 부머와 teenager들의 소비 패턴에 주목해야 합니다. 북미 소비 시장을 종합적으로 분석해 볼 때 향후 십 년에서 십오 년 동안 중장년층과 노년층에 걸쳐서 광범위하게 분포하게 될 이 베이비 부머와 최근에 디지털 convergence에 대한 높은 적응력을 기반으로 다른 계층의 소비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teenager가 파워 소비 계층으로 소비 트렌드를 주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teenager의 사회 진출 증가로 인해서 고가의 프리미엄 제품에 대한 수요가 확대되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이제 일부 상품 시장에서는 기존의 고가 브랜드에만 국한하지 않고 있어서 우리 기업의 틈새 시장 진출이 가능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 베이비 부머가 향후 본격적으로 노년층에 진입하면 육십오 세를 갓 넘은 현재의 여피 노년층처럼 탄탄한 경제력을 기반으로 해서 자기중심적인 소비 활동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녀 부양에 대한 부담, 자녀 부양에 대한 부담이 완화되고 지속적인 연금 수혜로 인해서 가처분 소득이 더욱 확대될 것으로 보여서 고가 제품에 대한 주요 소비자로 어, 부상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영국의 경제지 이코노미스트에 따르면 미국의 베이비 부머가 향후 십 년 후에 삼만 육천 달러에서 오만 달러 이상의 연평균 가처분 소득을 보유할 것으로 예상한 바 있습니다. 티네이저들이 중장년층의 소비에도 영향을 미치는 현상인 이 kidfluence를 우리가 살펴봤죠. 이 kidfluence가 소비 시장에서 강세를 보이는 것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티네이저들의 이제 놀이 문화가 결국 뭐 에이치디티비, 홈시어터, 게임 등 네트워크 기기로 편중되어서 가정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구매 결정 시에 상호 영향을 주고받는다는 의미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어, personal입니다. 자, personal은 자신과 가족에게 의미 있는 제품에는 아낌없이 지출하는 까다로운 소비자 로파스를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로파스는 이제 코트라가 발표한 보고서에서 도입한 신조어입니다. 즉, Lifestyles of Personal Health and Sustainability의 앞에 이니셜을 따가지고 만든 약자입니다. 자, 로파스 전에 이제 로하스라고 또 있는데 이 로하스족은 개인의 정신적, 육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환경까지 고려하는 친환경적인 소비 행태를 보이는 소비자를 지칭합니다. 그런데 이제 로파스는 친환경에 대한 높은 의식 수준을 가지고 있으면서 광범위한 친환경 제품 중에서 자신의 선호와 취향에 적합한 제품을 선별해서 구매하는 소비자를 표현하고자 한 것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 종류의 친환경 제품을 사용한 경험과 지식을 가지고 있고 이를 기반으로 제품의 친환경성뿐만 아니라 개인과 가족의 취향까지 적극적으로 고려해서 구매 의사 결정을 하는 까다로운 소비자로서 기존의 로하스에서 한 단계 진화한 개념입니다. 자, 로하스와 로파스를 우리가 자 구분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 중장년층과 노년층은 자신과 가족의 가치를 제고시킬 수 있는 소비에 적극적이고 이를 위해서라면 기꺼이 높은 비용을 지불하기 때문에 이 같은 개인적인 성향을 적극적으로 기업들은 활용할 필요가 있죠.
자, 이 같은 이제 가족적인 성향이 소득 수준의 향상과 맞물려서 어, 고가 제품의 구매로 연결되는 특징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베이비 부머와 아, 여피 노년층과 같이 여유 있는 가처분 소득을 어, 보유한 노년층보다는 칠십 세 이상의 스윙 세대가 더욱 가족 지향적인 성향을 나타내고 있음은 이미 앞에서 어, 살펴본 바가 있습니다. 자, 조금 전에 봤던 로파스족이 이제, 아, 등장하고 있는 것인데요. 결국 이제 우리가 주위에서 살펴봤듯이 로파스족의 수요를 자극시키기 위해서는 친환경적인 의미 이외에도 개개인의 소비자가 향유할 수 있는 다양한 혜택과, 어, 세련된 디자인을 강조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본 바와 같이 로파스족은 다양한 친환경 제품을 소비한 경험과 지식을 가지고 있어서 친환경에 대한 인식 수준이 상당히 높은 편이죠. 그래서 단순히 친환경적인 측면을 강조하는 광고보다는 관련 인증을 획득하는 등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이들을 목표로 한 유용한, 즉 효과 있는 마케팅 수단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포인트는, 어, P 두 개를 이제 한꺼번에 보는데요. 어, premium and practical입니다. 고급스러우면서도 실용적이란 얘기죠. 이제 이게 이제 현명한, 어, 소비 패턴으로서 한꺼번에 이제 묶였습니다. 고급화와 실용성을 겸비해서 프라이빗 브랜드 틈새 시장을 공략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이 북미 시장에서 고소득층 비율이 증가하면서 결국 고급 제품에 대한 수요도 확대되고 있는데, 단순히 고급화를 추구하기보다는 실용성과 고급화를 동시에 추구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제품의 품질과 실용성이 좋을 경우에는 언제든지 기존의 소비 패턴을 탈피해서 적극적으로 구매 품목을 선택하는 합리적인 소비 성향에 기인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이제 브랜드 파워가 부족한 우리 중소기업의 경우에는 결국은 실용성과 고급 이미지만 있으면 틈새 시장을 개발할 수 있다는 그런 기회가 열리는 것이죠. 경제력이 큰 중장년층의 경우에는 중요한 가치대에 대해서는 고가의 프리미엄을 지불하면서도 저가의 생필품은 할인마트에서, 우리가 살펴봤듯이 코스트코나 뭐 샘스클럽 같은 할인마트에서 구입하는 소비의 양극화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이제 차별화된 홍보 전략, 예를 들면 입소문 마케팅, 광고 매체의 다양화, 소량 주문에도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유통 채널 확보가 필수적입니다. 아마 이제 연강을 하다 보니까 조금 이제 이 입술이 말라서 결국 이제 조금 이제 기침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양해를 구합니다. 경쟁력이 있어도 어, 자체 브랜드 양, 예, 자체 브랜드 향상을 위해서는 추가적인 자산을 투입하기 어렵고 거대 브랜드의 아, 진입 장벽으로 인해서 진출에 어려움이 있는 우리 중소기업의 경우에는 private 브랜드, 예를 들면 이제 매장 브랜드라는 것이죠. 프라이빗 브랜드 시장을 적극적으로 공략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거기 이제 아, 참고 삼을 보시면 프라이빗 브랜드를 활용한 틈새 시장 발굴 사례가 있습니다. 자, 이제 월마트가 이제 여러 번 이제 우리가 인용되는데요. 아, 월마트의 경우에는 캐나다 음료 제조업체 코트사와 협력해서 월마트의 최대 자산인 진열대를 활용한 자체 상표 부착 상품을 출시한 바 있습니다. 자, 이 코트사는 월마트 이외의 다른 스토어에는 자기 제품을 공급하지 않고 오직 월마트의 서른다섯 개 유통센터를 이용해서 약 백여 개의 월마트 매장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대 브랜드 기업과 정면으로 승부하지 않으면서도 기존 소프트 음료 시장의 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성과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소비계층별 맞춤형 제품 차별화로 유명 브랜드와의 경쟁에 대비할 필요도 있겠습니다. 고급 브랜드 제품들도 전통적인 구매계층이 아닌 신규 유망 소비계층, 즉 teenager 등이죠, 대상으로 다양한 제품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갭, 뭐 나이키, 아디다스, 뭐 푸마도 최근에 가세했는데요. 유아 의류 마케팅을 확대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까르티에, 루이비통, 프라다 등 명품 브랜드도 teenager 계층에 대한 판매 실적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어, P로는 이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P가 되겠죠. Prompt and package입니다. 자, 프롬프트, 신속성, 패키지, 복합 기능이죠. 자, 신속성과 복합 기능으로 소비자의 편리성을 제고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세부적으로 보면 소량 주문에도 적극적으로 수주하고 신속하게 소비자에게 적기 공급해야 아, 미국 시장에서 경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제 유행이 자주 변하거나 새로운 아이디어 상품이 출시되는 소비 시장, 예를 들면은 뭐 영유아 시장 및 티네이저 시장이죠. 자, 이런 그 시장은 소량 생산에 의한 신속한 배달, 이 핵심 사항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유통 단계를 대폭 축소하거나 아, sales rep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과감한 마케팅 전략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는 우리의 주력 수출 품목인 전자제품의 경우에도 디지털 convergence가 확산되면서 복수의 기능을 탑재한 전자제품이 어, 시장에서 큰 어, 호평을 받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기능을 패키지로 제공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어, 티네이저와 중장년층의 경우에 결국 전자제품을 구매할 때 생활에 유용한 다양한 기능을, 다양한 기능까지 이제 요구한다는 점을 결국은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앞에서도 살펴봤지만 후진 주차 모니터링, 실시간 교통정보, 엔터테인먼트 기능 모두 탑재한 이제 내비게이션 등이 뭐 또 하나는 블루투스 이어폰 이미 뭐, 뭐 차량에 다 이게 기능이 다 이게 어, 표시되어 있습니다만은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표 어, 육십을 보시면 북미 소비시장 공략을 위한 중소기업의 사 대 전략을 이렇게 표로서 잘 어, 정리를 했습니다. 보시면 사 대 전략은 다시 한번 이제 정리하면 신소비계층의 소비 코드를 파악하는 것이죠. 신파워 소비계층의 그거가 power consumer, 까다롭지만 자신과 가족에게 의미 있는 제품에는 아낌없이 지출하는 소비자 로파스를 주목하는 것이죠. 퍼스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어, 고급화와 실용성을 겸비해서 private brand 틈새 시장을 공략하는 premium and practical입니다. 이제 네 번째로는 신속성과 복합 기능으로 소비자의 편리성을 제고시키는 것이죠. Prompt and package입니다. 자, 이제 세부 내용을 뭐 우리가 한번 이제 간략하게 한번 정리해 보죠. 우선 뭐, 어, 첫 번째 이제 power consumer 쪽에서는 베이비 부머와 teenager가 소비시장을 주도하고 있다는 것이고, 특히 이제 베이비 부머는 경제력을 기반으로 자유로운 소비 패턴을 과시하는 것이죠. 이제 퍼스널 측면에서는 어, 출산율 저하와 젊은 층의 인구 비중 감소로 인해서 자녀에 대한 관심이 상대적으로 증대되고 있다는 그런 현상이고요. 가족적인 성향이 소득 수준 향상과 맞물려서 고가 제품의 구매로 연결되고 있는 겁니다. 또한 칠십 세 이상의 노년층 세대는 어, 보다 가족지향적인 성향을 보이고 있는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고요. 친환경 제품에 대한 높은 인식 수준을 기반으로 해서 결국 개인과 가족의 기호나 취향까지 고려해서 구매를 결정하는 까다로운 소비자 로파스족의 존재를 결국은 잘 활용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premium and practical에서 주요적인 세부적인 내용으로 보면 브랜드에는 민감하지만 충성도는 낮은 시장에서는 private brand의 진출이 유망하다는 것이죠. 제 결국 어 이제 프라, premium and prompt package를 다시 한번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소량 오더의 적기 공급은 생존을 위해 필수적인 것입니다. 유통 단계를 대폭 축소하고 sales rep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고요. 제품은 다양한 복합 기능을 구비해야 되고 계층별 상이한 기능 수요를 결국은 정확하게 파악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이 북미 시장의 이제 진출 전략에서 어 이제 보면은 어 마지막 파트가 되겠는데요. 참고사에서는 우리가 이제 많은 이제 신조어들과 중요한 어떤 마케팅 용어들을 어, 요 파트에서 많이 봤습니다. 자, 이 이제 중에서 이제 중요한 그 용어들을 다시 한번 한번 우리가 점검하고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베이비 부머. 우리가 이제 많이 나왔죠, 이 용어가. 자, 다시 한번 개념을 정리해 보면 베이비 부머는 이 차 세계대전이 종료된 천구백사십육 년에서 육십오 년 사이에 출생한 인구로서 미국 인구의 약 이십구 퍼센트를 차지하는 미국 사회 신주도 계층입니다. Teenager. 자, 일반적으로 팔 세에서 십이 세, 일부에서는 십에서 십사 세로 정의하기도 합니다. 청소년을 tween, 즉 teen plus between에서 이제 만들어진 신, 신조어죠. 그 사춘기와 유년기 사이의 세대란 의미로서 마케팅 분야에서는 절대로 어, 간과해서는 안 되는 소비자로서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앞에서 이제 많이 또 봤던 yuppie 노년층, yuppie elderly입니다. 육십에서 육십오 세 미국 대도시의 노년 인구를 지칭합니다. 노년 인구 중에서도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계층으로서 천구백팔십 년대 도시에 거주하는 젊은 전문 지식과 고소득층을 대변했던 여피족이 있습니다. Yuppies라고 그러죠. 여피족. 어, 여피족에 빗대어서, 빗대어서, 어, 젊은 시절 축적한 경제적인 자산을 자신을 위한 적극적인 소비에 나서는 그런 이제, 에, 노년 소비자입니다. 스스로를 아직, 어, 젊은 중년층이라고 인식하고 있고 고령화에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성향을 여러 가지 의상이라든가 건강관리라든가 뭐 이런 다른 얘기죠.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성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우리가 이제 살펴볼, 어, 어, 용어로는 스윙 세대입니다. Swing generation이죠.
자, 스윙 세대는 이제 육십오 세를 한참 넘은 세대입니다. 베이비붐 이전 또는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출생한 인구를 지칭하죠. 천구백삼십 년대 절정에 달했다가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그 인기가 줄어든 재즈의 한 형태인 스윙에서 유래한 명칭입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 kidfluence 용어죠. 우리가 뭐 앞에서도 살펴봤지만 다시 한번 리뷰하는 우리가 시간입니다. Kid와 influence의 합성어로서 자녀들이 아침 식사 메뉴에서부터 모든 가족이 이용하는 차량을 선택하는 일에까지 부모들의 결정에 영향을 행사하는 소비 현상을 의미합니다. 자, 이제 뭐 우리가 이제 오늘 이제 뭐 여기서부터 시작한 것 같은데요. Cocooning, 예, cocooning 요 어, 내용입니다. 자, 미국 마케팅 전문가 페이스 팝콘이 불확실한 사회에서 단절되어서 보호받고 싶은 욕망을 해소하는 공간이라는 의미로 처음 사용한 용어입니다. 이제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외부로 나가는 대신에 자신만의 공간에서 안락함을 추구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어떻게 보면 은둔자죠. 그죠? 사회에 나가는 거를 꺼려하거나 싫어하는 그런 이제 어, 성향을 지니고 있는 거죠. 즉, 뭐 치열한 경쟁에서 어, 정형화된 어떤 어, 직장 생활이나 아니면 그런 뭐, 어, 이 경제 활동을 하고 싶지 않은 그런 이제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죠. 음. 그래서 이제 각박한 외부 세계의 복잡함에서 여기, 여기 복잡함이라는 게 인간관계의 복잡함도 있지만 그 치열한 경쟁 구도를 그 뭐 결국 겪, 겪지 않겠다 하는 그런 이제 어, 성향을 가진 어떤 사람들을 지칭합니다. 그 탈피해서 결국 어, 가정을 나만의 아름다운 공간으로 만들고자 하는 insperience, 즉 내부 경험이죠. Inside plus experience 어, 문화로 지칭되기도 합니다. 자, 이제 로아스. 우리가 이제 로아스, 로파스 이렇게 좀 구분해서 봤죠. 자, 처음에 이제 로아스부터 보겠습니다. 로아스는 Lifestyles of Health and Sustainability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 이제 이니셜을 따온 거죠. 로아스. 건강과 지속적인 성장을 추구하는 생활 방식이나 이를 실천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천 년에 미국의 내추럴 마케팅 연구소가 처음으로 이 용어를 사용했습니다. 개인의 정신적, 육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환경까지 고려하는 사회적 웰빙, 즉 social well-being, 즉 환경 친화적인 소비 행태를 보이는 소비자를 로아스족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로파스는 로아스보다 훨씬 더 까다로운 소비자죠. 요거는 코트라가 발표한 보고서에서, 코트라 이제 대한무역진흥공사인데요. 이 코트라가 발표한 보고서에서 처음 등장한 신조어입니다. 근데 영문 이니셜은 Lifestyles of Personal Health and Sustainability입니다.
그 여기서 보면은 이제 어, personal 말이 이제 좀 이제 아, 새롭게 이제 주목해야 될 용어죠. 이 로파스송은 친환경에 대한 높은 의식 수준을 가지고 있으면서 광범위한 친환경 제품 중에서 자신의 선호와 취향에 적합한 제품을 선별해서 결국 구매하는 소비자를 의미합니다. 선별이라는 말이 또 중요합니다. 어, 또 자신의 선호와 취향에 맞는 거, 이것도 중요하죠. 다양한 친환경 제품을 사용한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제품의 친환경성뿐만 아니라 개인과 가족의 취향까지, 자, 요게 이제 중요하죠. 개인과 가족의 취향까지. 그래서 이제 personal이라는 말이 이제 들어간 것이죠. 개인과 가족의 취향까지 적극적으로 고려해서 결국 구매 의사 결정을 하는 까다로운 소비자입니다. 이것도 이제 중요하죠. 까다로운, 그냥 소비자가 아니라 까다로운 소비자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로아 속에서 한 단계 진화한 그런 개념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장에 이제 마지막 우리가 살펴볼 용어인 개인적 소비의 양극화입니다. 음, 이걸 흔히 뭐 또 가로 속에서 작은 사치라고 또 표현하기도 했네요. 자, 소비 지출이 양극단에 양적으로 편중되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제적으로 여유가 많은 계층도 결국 고급 자동차, 해외여행 같은 특정 분야에만 지출을 집중하고 생활용품처럼 사소한 물건은 저렴한 할인 매장에서 구입하는 현상을 의미하는 것이죠. 자, 이상 이제 이 북미 시장 진출 전략을 아, 상당히 이제 그야말로 내용이 많은데요. 우리가 아, 그야말로 이 교재에 있는 내용을 플러스해서 또 어, 저의 어, 개인적인 뭐 어, 북미 생활의 경험을 또 곁들여서 또 뭐, 어, 어, 제가 다녔던 그 기업 현대자동차의 어, 사례도 소개하면서 어, 강의를 잘 이렇게 마쳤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이제 우리가 다음으로 진행할 파트는 결국 어, 세계 경제 질서가 이제 어떻게 이제 변화해 가고 있는가입니다. 아직 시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간단하게 앞부분만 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세계 경제 질서. 자, 여기는 이제 크게 어, 세 가지 측면에서 우리가 어, 살펴보는데요. 첫째는 불확실성의 개념, 경제적 의의, 기업 전략 부분입니다. 두 번째로는 세계 경제 환경의 변화 측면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팍스 아메리카나, 팍스 시니카. 자, 지금 우리는 이제 팍스 아메리카나 시대에 살고 있죠. 팍스 로마나, 팍스 브리태니카, 팍스 아메리카나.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어, 그야말로 어, 제국을 형성한 그런 국가들입니다. 그래서 그야말로 어, 그 시대에 어, 전 세계를 뭐 거의 지배했던 대표적인 이제 그런 이제 어, 국가들이죠. 로마, 영국, 현재의 미국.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그 가능성으로서 이제 팍스 시니카가 또 하나 이제 소개됐는데요. 요거는 이제 어, 이제 미국의 시대가 가면은 중국의 시대가 올 것이다 라는 이제 전망을 하는 것이죠. 물론 이거는 전망입니다. 팍스 아메리카는 지금 우리가 이제 그 시기에 살고 있는 거고, 이제 팍스 시니카가 올까? 올 수 있을까? 라는 이제 그 다양한 이제 분분하지만, 그런, 그런 의견은 분분하지만, 어쨌든 이제 만일 온다면 미국이 결국 제국에서 그냥 이제 세계 지배적인 국가에서 내려오고 그야말로 중국이 등장한다면 이제 팍스 시니카 시대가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예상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세계 경제사의 간단한 이제 우리가 앞서 부분만 잠시 소개를 드렸습니다. 보다 이제 구체적인 거는 우리가 십 주차 강의에서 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